우와, 대박! 우와, 나 제일 큰 거 잡았어. 우와, 이야, 오, 야, 진짜 주먹보다 더 커. 우와, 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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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오, 낙지, 그렇지, 나온다고. 와, 야, 낙지를 잡았습니다. 역시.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근데 저기 당진도 보이네. 와, 대박이다. 여러분, 당진이 보여, 당진. 우와, 대박. 어우, 갈매기가 역시.
위하여.
이게 술이었어야 되는데.
아! <laughs>
<laughs> 자, 이거 한 잔 마시고 바다로 갑니다.
낙지랑 소라랑 그리고
소라, 인어. <laughs> 출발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자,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요거 바닷물이에요, 여러분. <laughs> 오, 소라. 오, 대박 소라. 꽝. 자, 여러분, 이곳에서 즐거운 해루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바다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아, 너무 좋습니다. 역시 바다는 할렐루야! 자, 오늘은 과연 어떤 조과가 나를 기다리게 될지. 오, 이거 뭐야? 오, 바로 들어오자마자. 자, 여러분 기대! 꽝! 자, 용왕님 보호하사 바로 오늘 몇 마리의 낙지와 소라를 잡게 되는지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 이 구멍은 지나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 파봅니다. 어디냐 구멍이. 자, 여기서 또 낙지 한 마리 또 나와주면 바로 그냥 뿜뿜인데. 아우, 뭐가 나올까요 과연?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빈 거? 레알? 와, 레알 꽝. 여러분, 처음부터 주면 재미없죠. 역시 용왕님은 센스쟁이. 오예. 에이, 이건 거짓말이겠지. 이게 있으면 사기죠. 아, 꽝. 역시 이제 어두워질 거야. 진짜 어두워진다. 뿅. 자, 여러분 어두워졌습니다. 자, 이제 돌을 뒤집어야 되는데 돌이 안 뒤집어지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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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낙지 잡으면 되지. 뿅. 자, 요런 거 이렇게 땅에 박혀있죠. 박혀있는 거 짝 뒤집으면 없죠. 자, 요렇게 살짝 박혀있는 거에 낙지가 있습니다. 자, 다시 뒤집어 놓고. 아, 이 돌이 상당히 큰데 이거. 아, 이거 뒤집어 보고 싶다.
오짜, 아차. 낙지는 없고 지렁이만 있네요. 어우, 징그러. 다시 닫어. 자, 연속으로 계속 뒤집기. 아차. 나 좋은 거 본 것 같다. 자, 여러분, 과연 소라냐? 야, 그래, 나온다 소라. 와, 돌 뒤집다가 소라를 봤습니다. 자, 요 사이즈는 좋아서 get. 오, 좋다. Good. 여러분, 저는 구멍만 보면 팝니다. 왜? 나는 구멍남. 자, 오늘은 구멍남. 자, 과연, 이거 느낌이 쎄하다. 갯가재. 아, 갯가재님이 계셨어요. 갯가재님이. 야, 수영 엄청 잘한다. 야, 낙지가 나와야지 네가 왜 나오니? 자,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갯가재입니다. 오야, 춤추다 춤춰. 자, 가라. 이렇게 맑은 물에서 말미잘 괴롭히기. 이야! 오, 한 번에 쏙 들어가네요. 자, 일진 해루남 뿅. 야, 여기 돌에 올라오죠. 이제 어두워지니까 돌이 나오는데, 와, 요거 보세요. 야, 요게 참 애매모호한 사이즈예요. 자, 이런 건 놓고 갑니다. 잘 커라. 헤라클레스의 힘을. 오초! 헤라클레스의 힘으로. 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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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낙지! 그렇지! 나온다고! 와! 야, 낙지를 잡았습니다, 역시. 와, 헤라클레스 힘으로 확실히 큰 돌을 뒤집으니까, 와, 이거 순돔이다, 순돔. 맞죠? 와, 팔이 짧은 거 보니까 순돔이에요. 와, 대박 사건. 자, 낙지가 나온다니까. 오, 역시 good. 아, 좋습니다. 대박 사건. Oh yeah. 아, 여러분 진짜 역시 돌은 큰 돌이에요. 와, 뒤집기가 힘들어서 그런데 역시 돌은 큰 돌입니다. 자, 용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저에게 낙지를, 낙지, 낙지, 산낙지 한 마리 추가. 여기는 낙지가 있다. 여기 분명 있다. 100% 있다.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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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낙지야, 너 여기로 나왔지 지금. 자, 어우! 바꿔줬어, 바꿔줘. 와, 와, 바꿔줘. 와, 낙지가 좀 바꿔줬어. 와, 대박 사건. 와, 너무 아파. 와, 물렸어, 물렸어. 와, 너무 놀랬네, 너무 놀랬어. 와, 낙지가 아니라 박하지가 저를 물었어요, 여러분. 와, 대박 사건. 어이구 놀래라, 어이구 놀래. 아이고, 아이고, 바다 보러 갈래. 나 바다 보러 갈래. 아이고, 힘들어. 와, 힘이 들 때는 여러분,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노래가 이상한데? 아, 여러분, 힘들 때는 역시 파도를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좋다.
자, 다시 힘내서 두 번째 낙지를 get 해보겠습니다. 가자! 자, 한번 뒤집어 보려 그랬는데 너무 꽉 박혀 있어. 패스. 자, 여러분, 골뱅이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한번 볼게요. 아우, 애기네, 애기, 애기. 요만한 사이즈는 애기입니다. 자, 바다로 돌아가! 오, 또 보이는 골뱅이. 오, 야, 사이즈 좋다, 얘는. 오, 자, 요런 거는, 자, 요건 나쁘지 않네요. 자, 요거는 get. 오, 좋다. 여기 소라. 오, 좋다. 요 소라는 한번 잡아볼게요. 볼게요. 아, 요게 한입 소라인데 요런 거는 놔줘야 됩니다. 아, 너무 작어. 자, 숨겨놔. 사라져. 또 소라가 올라오죠. 와, 이 동네 소라는 다 요만한 건가? 자, 사라져. 자, 박하지를 get하는 모습. 야, 둘이 지금 응, 흥, 중인데? 흥, 여러분, 흥 하는 걸 잡았습니다. 와, 대박 사건. 여러분, 이 소라는 어떤지. 오, 요게 사이즈가, 아, 요거 진짜 애매모호한데? 애매모호할 때는 놓고 가는 거야. 왜? MMORPG니까. <laughs> 닫어. 와, 요 사이즈들은, 오, 좋다. 와, 이거 소라꽃인가? 와, 대박 사건. 자, 하나, 둘, 셋. 다 작어. 와, 진짜 놓고 갑니다. 와, 여러분, 이건 진짜 크다. 와, 와, 이 골뱅이 알. 와, 진짜 대왕이다, 대왕. 야, 잘 커라. 엄청 커져라. 간다. 자, 여러분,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 요게 숨구멍입니다. 파볼게요. 사이즈가 어떤지. 오, 야, 우와, 진짜 크다. 와. 자, 이게 대왕 골뱅이입니다. 와, 좋다. 오, 사이즈 봐. 오, good. 야, 이 소라. 이거 분명 있는 거죠. 자, 볼게요. 오, 야, 얘 뭐 돌을 먹고 있어. 자, 요런 사이즈는 get 하겠습니다. 괜찮다, 요건 사이즈가. 와, 박하지 봐. 와, 와, 와. 와, 개굴 박하지. 와, 여기 숨어 있었어. 와, 대박 사건. 와, 야, 진짜 사이즈 좋다. 와, 여러분, 자, 보세요. 자, 박하지. 와, 와, 사이즈 보세요. 와, 박하지. 자, 하지만 놓고 갑니다. 가져갈 데가 없어. 와, 진짜 조개 크다. 와. 어? 이거 뭐야? 진짜 리얼? 와, 대박! 와, 나 제일 큰 거 잡았어. 와, 야, 오, 야, 진짜 주먹보다 더 커. 와, 야, 이거 먹었네. 백합을 먹었네, 얘가. 와, 와, 대박, good.
우와, 진짜.
와.
야, 이거 박물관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와.
뭐, 저기 유물이세요? 이게? <laughs> 박물관에서 나오게? 아니, 와, 이건 진짜, 와, 최고다, 최고. 와, 진짜 good입니다, good. 야, 이제 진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왕님, 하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낙지.
우와, 최고다 최고. 우와, 최고다 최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잘 먹겠습니다.
예. 자, 국물 get. 국물 이렇게 먹으니까
와, 이 쌈무가 진짜 미쳤네.
여기다가 이제 고기 딱 먹으면 진짜 끝날 것 같아. 고기 싹 탔네요.
이건 제가 먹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 쌈무 하나 놓고 고기 하나 놓고 낙지.
<laughs> 그죠? 그죠?
자, 낙지.
자, 저도 여기 그릇이 없어서 그런데 고기, 쌈무, 낙지 어디 있어?
<laughs>
와, 여러분 오늘의 이 삼합 진짜 최종인 끝판대장.
쌈배. 어우, 순맛. 불맛 있어요. 순수하게 고기만 먹어보겠습니다.
와, 나 이렇게 먹고 싶어, 고기만. <clears throat>
이거네. 와.
와, 아, 무슨 말도 필요해 이거. <laughs> 자,
쌍남자 해루남. <laughs>
와,
어우, 아구 아파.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아직 입에 꼬지가 가득 차가지고.
꼬치, 꼬치.
<laughs>
<laughs> 아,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제 인정.
아, 오늘 진짜 최고다 최고.